안녕하세요. 아침TV 하경숙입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신부이자 사제는 김대건 신부죠. 세례명은 안드레아입니다. 그는 성인으로 추대가 되기도 했는데요. 김대건 신부는 집안이 14명이 순교자가 나올 정도로 굉장히 대단한 집안이었고, 가문에서도 이 집안을 천주교 성인으로 인정해 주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대단한 집안에 김용태라는 자가 있습니다. 저는 그 사람을 김용태란 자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김용태 마테오 신부가 대전교구에 있는데요. 그 대전교구에 있는 김용태란 사람이 2024년 12월 9일 시국미사를 드리게 됩니다. 그 시국미사를 드리면서 이 사람이 무슨 말을 했는지 제가 오늘은 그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 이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은 더 의구심을 가지게 될 겁니다. 천주교가 왜 오늘날 저렇게 됐나? 왜 천주교가 그랬지? 하고 고개를 더 가우뚱하게 될 거라는 말씀 먼저 드립니다. 사실 제가 오늘 동영상을 띄워드릴까 하다가 저작권법에 걸릴까봐 그 내용을 제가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좀 긴 내용인데 이거는 제가 요약을 잠깐 했습니다. 신부 사제라는 인간들의 입에서 나오는 뱀의 혀에서 나오는 이야기, 그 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내란수계 윤석열의 검찰 독재 종식과 정의롭고 평화로운 시국 미사를 봉헌하고 있습니다. 요한묵시록 12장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크고 붉은 용인데 머리가 일곱이고 뿔이 열이었으며 일곱 머리는 모두 작은 관을 쓰고 있습니다. 묵시록에 사악한 용이 자리 잡은 곳, 그곳을 우리는 용산이라 부릅니다. 그런데 이 용이란 표현도 가당치 않은 온 세계를 속이던 그자가 지난 12월 3일 밤에 뭐라고 표현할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사전도 찾아보고 점점점. 2024년 대명천지의 비상계엄이라니. 처음엔 가짜뉴스인지 알았어요. 우리 삶에 너무나 소중한 가치들이 무너져 내리는 이유는 죄를 지으면 벌을 받는다는 법치주의 기본 상식이 무너져 내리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이런 내용으로 동영상이 올라와 있는데요. 이거를 쇼츠로 짤막하게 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쇼츠 부분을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요약 부분입니다. 묵시록에 사악한 용이 자리 잡은 곳, 그곳을 우리는 용산이라 부릅니다. 그런데 이 용이란 표현도 가당치 않은 용산의 이무기, 그 옛날의 뱀, 악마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는 자, 온 세계를 속이던 그자가 지난 12월 3일 밤에 뭐라고 표현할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사전도 찾아보고 지랄 발광을 했습니다. 저는 이 묵시록의 말들이 내뱉고 있는 사제라고 칭하는 자들의 뱀의 혀에서 나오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특히 카톨릭이 이렇게 좌경화가 되고 있는데요. 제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 카톨릭에 다니시는 분들은 저는 카톨릭이 왜 이렇게 좌경화가 되고 있는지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혹시 종교적인 비하나 폄하로 오해를 할까봐 제가 말을 못하고 있었는데요. 카톨릭에 천주교에 다니신 분들이 원하신다면 제가 왜 카톨릭이 좌경화로 되고 있는지 말씀을 드릴 기회를 갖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쇼츠 영상은 제가 댓글에 고정으로 달아놓겠습니다. 지금까지 진실을 알려드리는 아침TV 하경숙이었습니다.